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집안 환경을 건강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이 화원이나 농장에 꽃이나 나무를 사러 가실 때 여러 가지 고민 많이 하시죠? 한 가지 더 첨가해서 생각하실 것을 제안하는 방법을 드리겠습니다. 자마라는 잡지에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결과인데요. 표면 청소를 위해서 매주 소독제를 사용하는 것이 만성 폐쇄성 폐질환 위험을 최대 삼십팔 퍼센트까지 증가시킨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여러분 집에서 청소하는 소독제들 많이 사용하시죠? 천구백팔십구 년 나사에서는 실내 공기 정화 식물을 연구했는데요. 각종 유해물질 제거로 공기 정화, 그다음에 산소를 공급해주고 수분은 제공으로 습도를 조절하고 건강상 이점 있는 식물들을 발표했습니다. 스파이더 플랜트라고 무늬 점란이죠. 어, 독소, 유해가스, 라듐, 자일렌, 일산화탄소, 포름알데히드 여러가지 건강상의 문제를 일으키는데 특별히 발암물질들이 참 문제지요. 그 다음에 제공은 산소와 습도를 제공하고요. 치료 효과도 있습니다. 우울증이나 불안, 분노, 긴장 완화 같은 치료 효과를 가진 스파이더 플랜트입니다. 그 다음엔 peace lily, spathiphyllum인데요. 유해가스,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제거하고 어, 벤젠, 자일렌, 일산화탄소, 포름알데히드를 육십 퍼센트나 흡수하니까 대단한 식물입니다. 아세톤과 어, 페인트, 마사지용 알코올, 매니큐어 제거용 알코올에서 나오는 아세톤 증기도 흡수하고요. 곰팡이 포자 흡수로 숙면도 촉진하고 곰팡이 형성 방지도 합니다. 침실 가까이 두셔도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dragon tree, 용혈수인데요. 어, 유해 화학물질, 독소, 알레르기 항원들을 제거하고 그다음에 활성산소도 제거하고 항산화, 항종양 효과도 있습니다. 팜 트리, 야자인데요. 어, 포름알데히드, 미세먼지, 예, 한국에서는 미세먼지가 참 많으니까 이 좋겠습니다. 일산화탄소, 암모니아, 아, 벤젠 같은 것들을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식이섬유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상처 회복, 비타민 K와 A, 또 건강한 두피와 모발에도 좋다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English ivy, 서양 담쟁이 덩굴인데요. 공기를 정화하고 항산화제, 항염증 효과까지 있고 감기와 관련된 기침과 바이러스 감염을 줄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Golden Pothos, Scindapsus인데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포름알데히드, 벤젠, 미세먼지, 오존까지 제거하고요. 장시간 스크린을 응시한 후에 눈의 자극까지 완화해주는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Rubber plant, 고무나무인데요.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공기정화, 습도, 호흡기 손상 방지하고 알레르기 가능성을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Boston fern, 보스턴 고사리, 제거는 유해 독소, 어, 공기 중의 수분을 자연적으로 회복시켜주는 어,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피부, 코, 목 건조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 여덟 가지가 나사에서 발표한 식물이고요. 또 다른 데서 조금 더 첨가했습니다. 여러분이 많이 아시는 관음죽, 어, 미세먼지와 암모니아, 포름알데히드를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Mothers in Laws, Mother in Law's tongue, 산사베리아, 음, 일산화탄소와 이산화탄소를 제거하고 어, 산소를 공급해줍니다. 그 다음에 스투키, 미세먼지를 제거하고 특별히 음이온과 피톤치드를 제공해주니까 건강에 굉장히 유익하죠. 그 다음에 mescane, corn plant, 행운목이요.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제거하고 이건 천연 가습기라고 부릅니다. 미국에서 꽤 필요한 것 같아요. 전체를 히팅하니까 굉장히 건조한 것 같습니다. 알로에베라, 우리가 약용으로도 많이 쓰이는데 참 대단합니다. 공기정화기 아홉 대보다 강력한 정화력을 가지고 있다 그러네요. 군데군데 알로에베라를 키워서 드시기도 하고 공기정화 효과도 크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최고의 공기정화제로 뽑히는 게 독소와 암모니아를 제거하는 국화입니다. 국화는 여러 가지 꽃을 차로도 이렇게 사용하지만 향기도 굉장히 좋죠. 그래서 국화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여러분이 정말 이런 식물들을 잘 선택하셔서 건강상의 큰 유익을 얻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